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멋진 주말 잘 보냈습니까? 그 홍수 피해 때문에 여러 사람들 죽고 또 재산 피해도 많다고 들었는데 모두들 무탈하시기를 기도합니다. 오케이, 오늘은 제가 그 손님이 안 찾아가서요. 제가 이거 청소해서 팔아먹을 생각이거든요. Glock 23 Gen 4거든요. 40 Smith & Wesson이에요. 그러니까 뭐 그런 대로 괜찮은 편인데 안 찾아가니까 제가 볼 때 신품이 한 500달러 가까이 팔리거든요. 500달러. 그러니까 아마 350달러 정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일단 대충 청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마 그렇게 많이 쏜 것 같지가 않아요. 여기 <clears throat> 여기 보면 좀 달아 먹은 표시는 있거든요. 요거는 이제 그 권총집에 들어가고 나가고 할 때 요 달아 먹는 거거든요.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그렇게 썩 많이 쏜 것 같지가 않아요. 보통 보면 많이 쏜 거는 여기 표시가 참 많이 나거든요. 요런 식으로 요런 표시가 여기 상당히 많이 나거든요. 그런데 많이 없어요. 그러니까 많이 쏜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래도 뭐 대충 청소는 해야 되니까 아마 별로 그게 없을 것 같아요. 아, 기름도 다 됐네. 이제 기름 다른 거 사서 해야 되겠네요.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. 그래도 끝까지 사용해 봐야죠. 요즘 저희도 조금 더 장사가, 저희들은 그 비가 오면은 사람들이 이제 그 타운에 좀 머물고, 날씨가 좋은 여름에는 저희들은 장사가 안 돼요. 손님들이 많이 없어요. 왜냐면은 다 그냥 휴가철이고 또 여행 가고 뭐 이러니까 그 동네가 텅 비었어요. 그리고 또 이제 그 모든 그 집집마다, 아니 이제 동네에도 막 그 코너마다 garage sale 하고 이러기 때문에 저는 중고를 팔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garage sale 가고 이렇게 때문에 저는 뭐 별로 많은 손님들이 많이 없어요. 그러니까 겨울, 가을부터 이제 겨울 시작되고 이러면은 그 사람들이 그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. 실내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장사 조금 낫고요. 또 만약에 아마 한 8월달, 9월달 되면은 또 이제 사냥철 시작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사냥용 소총 이런 걸 좀 사기도 해요. 그러니까 이제 6월, 7, 8월은 좀 저희들은 좀 슬로우한 편이에요.
그러니까 일반 가게들하고 전혀 달라요. 그러니까 특히 저 이제 그 편의점 했을 때는 완전 그 선샤인 보너스 저런 그런 식으로 얘기하거든요. 햇빛이 나오면은 장사가 잘 되거든요. 그 편의점은. 왜냐면 음료수라든지 뭐 술, 담배 뭐 이런 게 많이 나가는데, 이거는 저는 이제 완전 정반대 장사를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저는 이 일이 재밌어요. 돈벌이는 시원찮거든요. 사실 아직까지 소규모라서. 그런데 일이 재밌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계속 이거 하고 있고요. 아마 은퇴하기까지 계속 이거 할 것 같아요. 저는 이 길로 그냥 갈 것 같아요. 은퇴할 때까지. 왜냐하면 제가 적성에 맞아요. 제 적성에 맞고 가끔씩 또 사격하러도 가고 이러니까 재밌어요. 그리고 또 손님하고 흥정하고 또 모든 물건들을 가져오면 제가 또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다 하나하나 찾아봐야 돼요. 그러니까 좀 공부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편의점을 만약에 할 기회가 생긴다? 그래도 아마 편의점은 안 돌아갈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돈보다 일하는 재미가 이게 더 있거든요. 오케이, 뭐 대충 청소 다 했습니다. 뭐 별로 할 것도 없고요. 그냥 대충 그냥 판매만 닦아내고 그냥 뭐 이렇게 정리해서 그냥 가격표 달아서 그냥 해놓으면 되거든요. 된 것 같아요. 땡입니다. 자, 오늘은 별로 할 것도 없고요. Glock 23 Gen 4 40 Smith & Wesson, 그러니까 40 구경 반자동 권총을 대충 청소해 봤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